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정관성당 부주임 이정철 아니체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팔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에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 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이천칠 년 개봉한 영화 포도나무를 베어라는 주인공이 신학생으로 살아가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양한 고뇌와 번민에 휩싸여 있던 신학생 때 이 영화를 보게 되었을 때 인상 깊었던 건 신학생끼리 다투는 장면에서 나온 한 대사입니다. 인격은 안 되면서 자격만 갖추면 뭐 하려고 라는 합당함에 대한 물음입니다. 요한은 자신을 말함에 있어 주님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하지만 요한이 주님의 길을 닦아놓는 사람으로서의 합당함을 논하는 사람은 오늘날에 없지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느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신부나 신자는 조금 다르지요. 많은 신자들은 신부의 모습을 보고 신부의 자격을 논하곤 합니다. 그리고 신부뿐만 아니라 신자들끼리도 서로 자격을 논하곤 합니다.
자격을 논하는 말들의 어감을 살펴보면 저런 사람이 무슨 신부냐, 저런 사람이 무슨 신자냐가 대부분이고, 신부라는 사람이 왜 저러나, 신자라는 사람이 왜 저러나 또 있습니다. 우리는 저런 사람이 어떻게 신부이고 신자인지 자격의 합당함을 논할 수는 없습니다. 세례자 요한을 통해 보더라도 신부가 되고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은 온전히 하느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 합당함은 하느님의 선택에 달려있고, 이를 논한다는 것은 마치 요나에게 아주까리를 들어 하느님께서 훈육하시는 모습에서 알 수 있는 오류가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사제와 당신 자녀를 뽑아 세우신 데에는 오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요한의 삶과 달리 우리의 삶에 하느님의 선택마저 비판할 만큼 오류들이 보이는 것은 하느님께 받은 각자의 자격을 스스로 내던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번 한 주간의 본기도 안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가 하느님 없이도 그 무엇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기 때문일 겁니다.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라는 표현과 요한이 자신을 합당하지 않은 자로 고백하는 것이 다르지 않게 보입니다. 하느님의 사제도 하느님의 자녀도 모두가 하느님께서 선택하셨기에 자격을 받아 갖추었습니다. 하느님을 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느님께서 헤아리시면 전혀 합당하지 않은 나에게 자격을 무상으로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됩시다. 그 겸손함이 삶의 구석구석 녹아들어 그분을 증언하는 삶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정관성당 부주임 이정철 아니체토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